안녕하세요. 지씨코리아 선임치과위생사 오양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인터뷰를 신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치과에서 일하고 있진 않고 지씨코리아라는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지만, 또 회사에 있지만 치과에 일을 하러 가는 되게 특이한 치과위생사 오양은입니다. 네, 제가 지씨코리아에 입사하게 된 계기 중에 가장 큰 거는 주변의 영향이 굉장히 컸다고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대학 시절에 겸임 교수님이 기업 출신의 치과위생사였어요. 그리고 임상에서도 되게 특이하게 저랑 같이 근무를 하다가 나중에 이제 다른 회사로 근무하는 거를 보게 됐어요. 그래서 아, 대학 시절부터 치위생과를 다닌 그때부터 기업체에 되게 관심이 많았는데 임상에서도 그렇게 가는 선배님을 보면서 아, 진짜 회사 일은 어떨까? 이런 생각을 계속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 그러면서 이제 임상에서의 경력이 어느 정도 쌓였을 때 지씨코리아에서 채용 공고가 났었고, 그때 같이 임상에 있던 선생님한테 제가 물어봤어요. 제가 회사를 다니면 어떨까요, 선배님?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어, 글쎄, 회사랑 또 되게 잘 맞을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아, 그래, 나는 그냥 주어진 것만 하는 것보다는 계속 뭔가를 끊임없이 배우고 싶어하고 성장하고 싶어하고 그런 부분이 뭔가 평가와 보상이 적절히 이루어지는 회사 체계랑 좀 더 잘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스스로 하면서 결론을 내렸던 것 같아요. 나는 회사로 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먼저 제가 근무하고 있는 파트는 구강관리용품 전문가 구강위생 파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치과위생사 본연의 업무인 예방, 구강위생관리를 임상 현장에서 펼쳐나갈 수 있도록 돕는 파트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씨코리아는 치과위생사를 위한 회원, 회원제도를 운영하고 있어요. 그리고 임상에 있는 선생님들이 계속 들을 수 있는 세미나들을 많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예방 세미나 외에도 임상에 있는 치과위생사를 지원하는 세미나, 회원제도 이런 것들도 하고 있지만 어, 학생들을 위한 지씨 one day, 재료학 one day 코스라는 프로그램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조금은 치과계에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지 않을까요? <laughs> 치과와 회사와의 차이. 일단 회사에서 하는 일을 먼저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는 회사에서는 전시회, 참, 전시회나 교육 또는 마케팅, 영업 뭐 이런 부분들을 다 참여하고 있고, 어, 저는 그, 특히 이제 구강용품과 관련된 모든 거를 그런 데 참여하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회사는 새로운 제품을 항상 런칭을 하기 때문에 새롭게 배워야 될 것들이 넘쳐나는 거죠. 그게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매일 반복적인 업무를 하는 치과 업무 환경하고는 조금 다른 게 새롭고 독창, 독창적인 컨텐츠를 기획해야 된다거나 공부할 것들이 계속 생겨난다는 점이 조금 다른 특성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더불어서 제가 회사에서 임하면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하나를 제가 글로 적어봤는데요. 저는 한 명의 치과위생사라도 나로 인해 긍정적인 영향을 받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으로 사실 일하고 있거든요. 또는 나로 인해 긍정적인 업무 환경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입사한 이후로 저희 팀하고 함께 원래 세미나를 외주 업체에다가 맡겼었는데 지금은 치과위생사 대상 세미나를 저희가 직접 다 하고 있어요. 처음에 런칭을 할 때 세미나 업체들을 막 돌아다니면서 어떤 분이 우리랑 같이 강의를 하면 좋을까 직접 다 들으러 가기도 했었거든요. 그렇게 또 치과 영업을 다니면서 알게 된 치과위생사 선생님한테 어, 강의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제안하기도 해가지고 저희 지씨코리아만의 치과위생사 대상 세미나를 구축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치과에서 예방 업무를 하면서 환자분이 구강 건강을 유지하고 얻을 수 있도록 하면서 직업적인 보람을 많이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어, 치과위생사분들이 저로 인해서 긍정적인 업무 환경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하는 것처럼 치과위생사 선생님들도 뭔가 환자분의 구강 건강을 유지하고 얻을 수 있도록 하면서 직업적인 보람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시대일수록 중요한 건 커뮤니케이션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로봇과 사람이 다른 건 감정을 느끼고 공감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그래서 환자분의 아픔을 좀 이해하고 구강건강 파트너로 함께하는 치과위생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저도 많이 느끼는 건데 지난날의 저를 떠올려보면 치과에서 <laughs> 만나는 선생님, 선배님, 그리고 치과 밖에서 대학 동기들만 계속 만나다 보니까 치과라는 환경에만 계속 갇혀 살게 되었던 것 같아요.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독서 모임이라든지 뭐 여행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연령에 따라서 어떤 생각을 갖고 살아가는지, 다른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어떻게 세상을 바라보고 살아가는지 그런 것들을 접하는 것만으로도 큰 공부가 되고 생각이 확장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누군가를 좀 만나는 게 수줍은 학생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성향이라면 책을 많이 읽어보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좀 경청하고 내가 생각하는 걸 잘 전달하고 말할 수 있는 능력이 앞으로는 더 중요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애쓰지 않고 편안하게라는 베스트셀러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인간관계에 대한 내용들을 다루고 있거든요. 가장 어려운 <laughs> 숙제인 것 같아요. 나, 나이가 들어도 가장 어려운 인간관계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할 수 있는 책이어서 또 삽화 같은 것들도 되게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볍게 읽기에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 한마디는요. 치과위생사가 되기로 하고 오신 여러분 정말 축하드립니다. <laughs> 왜냐면 치과위생사는 진짜 나이가 들수록 되게 좋은 직업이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거든요. 되게 쉽지는 않지만 일단 본인이 선택한 이 직업을 어떻게 멋있게 잘 해결, 해나갈 건지 구체적으로 이미지화해서 그려나가 보시면 어, 어느새 그 꿈에 다 가까이 다가가 있는 자신을 발견하지 않을까요? 구체적으로 한번 꿈꿔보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문구가 있는데, 세상에 멋진 일이란 없다. 멋지게 그 일을 해내는 사람이 있을 뿐 이라는 말을 여러분들에게 되게 추천해주고 싶어요.
아, 난 되게 멋진 일을 하고 싶은데? 아, 난 되게 뭔가 다른 일을 하고 싶은데? 사실 그렇게 멋진 일이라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 일을 내가 어떻게 대하고 어떻게 멋지게 해나가느냐의 숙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내가 어떤 치과위생사가 될 건지, 어떻게 멋지게 할 건지 그걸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